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제 플러스 15 시스템을 이제 활용해 가지고 3쿠션하고 4쿠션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플러스 15 시스템을 이제 활용해서 3쿠션 위치와 4쿠션 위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건데요. 먼저 기억할 것은 뭐냐면 이 4쿠션 위치는 3쿠션의 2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준만 알고 계셔도 당구다이가 예를 들어서 짧게 진행된다든가 좀 약간 길게 진행될 때 이 기준점을 아시면 당구 테이블의 특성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 당구 치시면서 아, 나는 조금 더 길게 나온다, 아니면 조금 더 짧게 나온다, 당구 테이블 자체가 그렇다 보면 그렇게 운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기준만 알아두시면 당구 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10에서 35를 향해 선을 연결해 보면요. 그죠? 여기 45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10에서 35니까 45에 도착해요. 40에 도착하면 2배니까 요 90의 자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수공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10에서 30을 향해 치게 되면 40에 도착했으니까 여기 코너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기준점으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10에서 만약에 25를 향해 치게 되면 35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럼 여기 70의 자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게 두 배로 도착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10에서 20을 향해 치면 30에 도착하게 되면 보시면 이제 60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15를 향해 치게 되면 요 자리가 이제 보통 보면 10에서 15면 이제 25인데 이 코너 같은 경우는 요 18에서 30 범위 내에서 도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짧게 떨어지면 18, 길게 떨어지면 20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18 정도, 18, 요 정도에 떨어졌다고 생각하면, 그죠? 플러스니까 28 위치에 도착을 했다 치면 여기서는 66 정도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도착을 하게 되고요. 30에 떨어지면은 똑같은 위치라도 60에 도착을 하게 돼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구 칠 때 보시면 이 기준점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당구가 예를 들어서 포쿠션이 좀 길게 나오고 짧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당구 테이블의 여러분 당구 칠 때 보면 당구 테이블의 특성을 조금 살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시스템대로 무조건 친다고 해서 그 자리에 정확하게 가는 경우, 물론 이제 가는 것을 기준으로 잡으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당구 테이블이 좀 짧다 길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구 테이블의 특성상 그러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실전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수구, 1적구, 이제 2적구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여기 치는 방법이 한 4가지 정도가 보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보실 걸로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90, 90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 앞돌리기 형식으로 치셔가지고 공을 여기서 길게 한다거나 짧게 해서 맞추는 방법도 있죠. 그죠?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짧게 진행을 해서 공을 맞출 수가 있죠. 90과 90은 코너각이거든요. 조금 짧게 치면 짧게 진행이 되고, 그래서 만약에 조금 길게 쳐서 진행을 한다 치면 이런 식으로 길게 가서 공이 이제 맞게 되겠죠. 근데 요거는 이제 정확히 쳤을 때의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근데 보통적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당구 치는 사람들의 그 타점자들의 그 당구 친 걸 보게 되면 요걸 어떻게든 짧게 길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 당구를 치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게 투쿠션으로 맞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요걸 정확하게 치지 않으면 투쿠션 위치에 맞기 때문에 별로 저는 이렇게 치는 법에 대해서는 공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으면 이런 형식으로 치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아니 뭐 정확하게 칠 수 있다면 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공의 위치를 이렇게 세 개 똑같이 놨습니다. 놨는데 여기서 우리 이제 보면 one bank shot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여기서 이제 one bank shot을 진행시켜서 이렇게 만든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 여기 보시기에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돼서 공의 위치를 공을 맞게 되겠죠. 그죠? 맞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보면 좀 이게 스트로크랄까 아니면 뭐랄까, 이게 보시면 용손누나게 칠 수는 있어요. 있는데, 근데 예를 들어서 그냥 이 구멍 넣기가 자시 뭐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이걸 정확히 측정하기 어렵다 치면 구멍을 넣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게 만약 일적과 타격을 좀 받아서 진행한다 치면 이런 식으로 짧게 진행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진행을 하다 보면 이쪽으로 진행이 되죠. 그럼 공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one bank 진행을 하실 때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 치게 되면 one bank 진행할 때 보면 항상 이 공의 위치, 이적구의 위치를 보고 그걸 감해서 저는 치거든요. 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그런 위치로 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돼서 이렇게 맞을 수는 있는데, 근데 이게 자신이 없다 생각하면 저는 이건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 공에서 반드시 일정하게 요 위치에 도착해야만 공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선호하지 않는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또 똑같은 위치에서 또 뭐가 칠 수 있느냐면 걸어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걸 이제 일적구로 선택을 하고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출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확히 쳐야 되겠죠. 근데 이게 일정하게 걸어치기해서 이렇게 간다면 여러분들에서 맞출 수는 있어요. 근데 그래서 치다 보면 이게 얇게 맞거나 두껍게 맞으면 이렇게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짧게 진행이 돼서 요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완벽하게 치지 않는 한은 이렇게 들어오질 않는다. 물론 이제 고점, 하점자의 차이점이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좀 얇게 맞으면 이런 식으로 길게 뻗어서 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공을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세 가지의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다음에 이제 다음 화면을 또 보시게 되면, 자, 이제 공이 똑같이 같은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플러스 15 시스템을 활용해서 이제 할 건데요. 이게 보시게 되면 이 10에서 만약에 30을 향해 치게 되면, 이거 30을 치게 되면 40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10에서 30이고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네, 이렇게 해갖고 40에 도착해서 코너로 진행해서 공이 맞게 됩니다. 맞는 걸 알 수가 있죠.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게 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거를 좀, 근데 이게 요걸 아셔야 돼요. 일적구를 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튕기지 않, 좀 살살 그냥 굴리듯이 치게 되면 요 공이 이쪽으로 내려오고 수공이 이렇게 와서 여기가 쫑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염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타격해서 먼저 공을 보내고 수공이 도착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만 쫑의 위치를 피할 수가 있고요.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이 이렇게 보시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조금 두께 잡고 이 진행이 돼서 이렇게 갖다 치더라도 35의 위치를 맞으면 70의 위치를 맞기 때문에 이 공은 맞게 됩니다. 그래서 공이 이 위치에 이 코너에 들어가지 않는 한 이 위치에 있게 되면 이 방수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길게 진행됐을 경우에도 이 공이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앞돌리기라든가 여기 원뱅크라든가 아니면 걸어치기를 하더라도 하게 되면 딱 거기에 맞게끔 진행이 돼야만 공이 맞게 되는데, 여기와 같은 경우에는 방수가 워낙 넓어요. 방수가 넓기 때문에 선택을 이쪽으로 한다는 얘기죠. 선택을 해서 이렇게 진행돼서 공이 맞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조금 뭐 얇게, 여기서 얇게 맞든가 두껍게 맞게 된다 치더라도 이런 식으로 35로 진행이 돼서 맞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훨씬 더 방수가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공의 진행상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일적구공을 먼저 보내야 됩니다. 보내야만 쫑을 안 나고 이 공의 위치도 공이 제대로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만 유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의 위치를 한번 변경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 공보다도 요 공이 약간 왼쪽으로 있기 때문에 리버스를 얇게 치더라도 이렇게 각이 좀 벌어져요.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보통 한 40 정도 길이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공은 수공은 이 여기 도착해서 요 공하고는 전혀 맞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뒤로 비껴치기 형식으로 이제 칠 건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10에서 25로 연결시키게 되면 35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죠? 35, 그럼 35 연결을 시켜보면 이런 식으로 35에 도착해서 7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 조금 만약에 이렇게 쳐서 잘못 뛰어갖고 이 위치에서 40의 위치에 맞는다 치더라도 이 코너로 진행되기 때문에 공은 맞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좀 더 길게 진행이 됐다 치더라도 42.5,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날면입니다. 이게 도착하는 지점이나 날면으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42.5 정도에 도착을 하게 되면 이 공의 위치에서 도착을 하게 갖고 공이 맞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방수는 요 범위 내 35에서 42.5 사이에 도착을 하게 되면 요 공을 맞힐 수가 있다. 그래서 방수가 꽤 넓다는 얘기죠. 이 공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돼서 공이 이제 맞게 되겠죠. 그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의 위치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약간 오른쪽으로 옮겨놨어요. 그래서 이 코너각으로 칠 수 있게 좋게끔 이렇게 옮겨놓은 상태인데요. 이 코너각을 옮긴 이유가 뭐냐면 코너각으로 10에서 코너각을 진행하게 되면요. 이게 이제 숫자는 이제 15, 20이지만 여기서 이제 12에서 코너를 지정하게 되면 요거 플러스가 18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28이나 39 범위 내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테이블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18에 떨어지는 게 맞는 기준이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선을 연결해 보면 여기서 12에서 15를 하면 이제 선을 연결시켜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제가 여기서 표시한 건 28 위치입니다. 그래서 보통 56 위치에 도착을 하게 돼요. 55나 56 위치. 좀 더 길게 30에 도착을 했다 치면 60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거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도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공에 따라서 공이 이제 맞게 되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의 위치를 이렇게 변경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선에서 만약에 코너까지 치게 되면 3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10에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10이 안 되죠. 그래서 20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범위 내에서는 거의 여기 28 위치에 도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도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뭘 정확히 따지면 뭐 5에서 만약에 20을 플러스 한다 그러면 25죠. 근데 이게 좀 더 왜냐면 그렇게 될 수는 있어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근데 대체적으로 30, 요 28, 30의 위치에 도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뭐 10은 안 되지만, 그죠? 그래도 요 10이라고 보고 10에서 20을 치면 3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 선을 하나 또 연결해 볼게요. 요 10에서 0을 치게 되면 마찬가지로 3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죠? 조금 작게 도착할 수도 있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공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된 경우에는 조금 더 타격을 줘서 코너각으로 쳐도 30에서 60의 각으로 진행을 해요. 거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 만약에 굴리는 형식으로 천천히 슬로우 형식으로 치고 이걸 진행을 했다 치면 여기서 쫑될 확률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요 일적구를 타격을 약간 주면서 치게 되면 30의 위치에 도착해서 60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이런 30에 도착해서 이렇게 공의 위치로 공을 좀 맞게 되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돼서 공을 이제 맞게 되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수구의 C포인트 출발해서 출발이 되는 3쿠션과 4쿠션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시청하시는 모든 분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